이것은 인트로다. 오늘은 오랜만에 포세이돈 키우기 기합 넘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전 영상에서 이 소환수 트리를 가지고 꿀잼을 봤기 때문에 소환수 강화를 하기 위해서 이 목걸이를 계속 뽑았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한번 찾아봤더니 이런 스킬 트리 공략이 있더라고요. 그걸 보고 다시 마음을 바꿔가지고 이번에는 무기를 또 뽑았습니다. 그래서 무기가 이만큼이 생겼거든요. 무려 신화일이 3개. 물론 이 소환 레벨 보상 때문에 3개가 된 거지만 굉장하지 않습니까? 운이 굉장히 좋았다. 그런데 또 그 사이에 유물이 돼가지고 이 유물을 뽑기 위해서 한 100만 개를 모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거 만렙을 찍으려면은 한 700만 개가 든대요. <laughs> 700만 개라니요. 그래서 이게 좀 더 가깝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오늘은 무기 그냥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뽑고 나면은 분명히 나올 거야. 난 믿고 있다고. 자, 다 뽑았고요. <laughs> 이건 좋아서일까요? <laughs> 슬퍼서일까요? 아. <laughs>
한평생이 지난 후.
<laughs> 자, 봤습니다. 방금 지금까지 봐오던 영상이 4월 16일 날 찍은 건데 오늘은 5월 3일입니다. 여태까지 무기만 준나게 뽑아가지고 10레벨에 이만큼까지 뽑았는데 방금 봤습니다. 또 스킬에 번쩍번쩍하는 뭔가가 보이는구만. 두근두근 되죠? 두근두근 되죠? 설렘설렘하죠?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다! 망했음. 그래도 이거 5개 나오는 게 이거 하나보다 확률이 거시기 하니까 배워빡 물기둥 개간지가 난다. 장착스빡. 와, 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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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오, 목소리, 방금 목소리 이 떨림 보셨습니까? 야, 이제는 하나밖에 안 남았다. 1년이 걸려도 상관없어. 광기의 끝을 보여줄게.
한평생이 지난 후.
와, 우와, 갓게 스킬박, 야, 장비박, 오, 뭔가 아까 이전에 나온 빨간 거는 이건가 본데, 아무튼 이게 나왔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드디어 신화 스킬을 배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스킬 해방스 장착스. 어디다 껴줘야 되지? 굉장히 많은 스킬들이 존재를 하는데, 아, 요걸 빼야 되겠다. 얘가 되게 애매했었거든요. 요거 빼고 한번 볼까? 와, 와, 계속 나와 있어. 오, 야, 침도 짝짝 뱉고, 야, 침 뱉는다. 훌륭하네요. 야, 멋있어. <laughs> 야, 아까 그 광기가 사라져버렸어. 일단 오케이. 일단 좀 더 기다려보겠다. 올라가거라. 자, 조금 켜놔봤는데 7285. 예, 그렇게 빨라지진 않는구만. 하지만 그 사이에 굉장히 많은 것들을 안 했고 <laughs> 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생겼기 때문에 하나씩 격파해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그 사이에 스킬도 홈페이지에서 보고 바꿔놨거든요. 아, 굉장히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반전도 하나 있지만 그건 마지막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대박 반전이야. 미쳤어. 스킬은 사냥용으로 하고 입장스. 방금 9억이었거든요. 야, 화려하다. 멋지다. 다 잡았다. 184억. 야, 올인이지. 스킵스. 2조. 와, 엄청 많이 준 건데? 잠깐만, 대박이 날 수 있겠다. 30%를 넘었고요. 50%를 넘었고요. 70%, 79.4%. 이걸 좀 더 찍었어야 했나? 모르겠다. <laughs> 경험치도 빡 16억 9천만. 올인! 2천억 받았는데? 와, 투력 3700조 됐고 보석 9만 개 됐어요. 뭐야? 레벨업하면 보석 줬던 건가? 그리고 여기도 그합니다. 잘 잡는구만. 다 끝났구만. 10만. 대단하구만. 빡! 와, 1600만 개. 미쳤구만. 그리고 이걸 바꿔줍니다. 빡! 빠박! 빠바박! 다 했다. 자, 그럼 이제 여길 아주 자신감 있게 박살을 낼 수가 있겠구만. 도전! 나왔다. 뭐야? 뭐야, 데미지 0 뭐야? 데미지 0 뭐냐고? 뭐 이제 좀 다른데? 뭐야? 실도 있었어? 아니, 이거는 자기가 아닌가? 오, 빤스런. 나의 자신감이 사라져버렸구만. 그럼 레이드라도 좀 쳐볼까? 오, 야, 뭐야, 여기도 쉴드 있어. 열받게 하지 마라. <laughs> 나의 자신감은 여기저기서 다 사라져버렸구만. 85경 세지긴 했는데 이거 망했구만. 잠깐만, 이 해골주화 좀 있는데 유물은 1도 손을 안 댔지만 이 해골 유물을 그걸로 하는 거 아닌가? 해적 상자 빰 해적 무기 다이다. 와, 21만 개 됐는데. 그리고 돈도 4천억이나 있다. 그리고 이걸 올려준다면 둥둥탁 둥둥탁 둥두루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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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두루둥둥둥 탁탁. 공격력 6.9%, 최종 경험치 7.5%, 최종 골드가 6.6%. 어? 최종 공격력이 6%면은 그냥 승급 능력치 하나잖아. 망했구만. 그래도 다시 한번 가볼까? 아까와는 좀 더 다른 모습으로 내가 돌아왔다. 나의 전투력은 4천조거든. 그렇지만 망한 거는 똑같구만. 튀어! 야, 오늘 <laughs> 망했습니다. 예, 여태까지 보석을 아주 뻘로 쓰고 있었어요. 하지만 여길 때려준다면 또 엄청난 보상을 받을 수 있겠죠. 이거로라도 만족을 해야 되겠구만. 형아타 594경. 와, 2배 이상 세졌는데 대단하다. 받으면 받으면 빠빠라빠빠빠빠라빠빠빠. 금방 끝났네. <laughs> 야, 세상 빨리 끝났네. 실망이야. 섭섭해. 아무튼 22만 개가 쌓였는데 이거는 저는 이제 최종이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제 무기를 뽑아줘야 됩니다. 왜냐고요? 다 뽑았구만. 하지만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구만. <laughs> 망겜. 자, 오늘 이렇게 무기를 뽑은 이유는 경험치를 채워야 하기 때문인 거죠. 이 스킬을 보러 가면서 아주 충격적인 사실을 알아버렸습니다. 조만간 업데이트로 이거 5개면은 새로운 무기를 만들 수 있대. 지금 상황에 이걸로 이 수룡 스킬을 배운다? 이거는 아주 흑우 중에 흑우짓이라고 하네요. <laughs> 진짜 이거 뽑고 바로 가서 스킬 확인하고 진짜 뒤통수 세게 얻어맞은 느낌이었습니다. 충격의 도가니탕. 바로 게임 제거할 뻔했는데 일단은 어떻게 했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다행인 거는 10렙하고 11렙 보상으로 2개하고 4개를 준대요. 마지막 무기를. 그러니까 11레벨만 채우면 새로운 무기를 얻을 수가 있다. 하지만 뭐 해놓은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캐릭터가 그 신무기 든다고 세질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갖고 싶은 건 신무기고, 그런데 다음화가 있을지는 모르겠다. <laughs>